싸울 마음은 있는 거냐?
어때?
밴디, 리볼버, 밴디, 리볼버, 밴디, 리볼버.
제법인데? 제법인데?
어라. 어서 덤벼. 벌써 끝난 거냐? 엉뚱한 일에 시간을 뺏겼군.
거기 있었는가, 배덕의 불꽃이여.
무슨 볼일이냐?
미안하지만 실험 대상이 되어다오.
뭐라고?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은 자여, 인간 아닌 것의 화신이여. 너야말로 마지막을 장식하기에 안성맞춤이다.
무슨 잠꼬대 같은 소리야?
거기서 물러나주지 않겠나?
참 그래.
Heaven or hell. Final. Let's rock! 평범한 솜씨는 아니로군. 빗나갔다. 거기가 아니다. 평범한 솜씨는 아니.
잘 가라.
자, 이제 그만! 언제 봐도 무서운 실력이로구만.
방금 그놈은 당신이 보낸 건가?
귀찮게 한 모양이로군. 이거 면목 없게 됐네.
그런데 무슨 일이지?
아니 뭐 쓸데없는 참견이랄까.
듣고 싶지 않은 걸.
오, 실력 행사를 하시겠다. 뭐 나이야 상관없지만.
이게 다냐?
곱게 간다.
이게 다냐?
Heaven or hell. Final. Let's rock!
조금 거칠게 가겠지. 마무리가 어설프고. 조금 더 파고드는 편이 좋겠군. 보잘것없군. 조금 더 파고드는 편이 좋겠군. 보잘것없군.
드래곤
조금 더 파고드는 편이 바보 취급하는 건가?
어? 한 방에 끝내주마.
곱게 간다.
이게 다냐?
조금 더 파고드는 바보
건
보잘것없군. 다 보인다네.
건
바보 취급하는 건가?
어허
보잘것없군. 조금 더 파고드는 편이 좋겠군. 보잘것없군. 조금 더 파고드는 편이 좋겠군.
기술이 바닥났냐?
이제 기분이 좀 풀렸나? 슬슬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는데.
끈질긴 녀석이군. 말해봐.
녀석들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네.
녀석들이라니.
너희들이 말하는 소위 성전의 배후자인 종전관리국이지. 들어본 적은 있겠지.
내가 알 바 아니야.
놈들은 일본인뿐만 아니라 기어도 노리고 있는 것 같더군. 그래, 최근에 발견된 그 기어도 말이지. 신경이 쓰이나? 그렇다면 한번 조사해 보도록 하게.
이 자식.
말했잖나. 쓸데없는 참견이라고. 그럼 잘 있게.
치, 상대하기 까다로운 늙은이로군.